체스키 테리어. 체코에서 쥐 사냥을 위해 개량한 개의 한 품종이다. 체코 원산의 사냥개로 육종가에 의해 계획적으로 개량된 품종이다. 천구백사십팔 년 유전학자인 프란티셰 호락은 프라하의 외곽에서 실리엄 테리어와 스코티시 테리어를 교배하여 보헤미아 지역에 적합한 개를 육종하였다. 그는 평소에는 뛰어난 쥐 사냥꾼이며 때에 따라 많은 사냥개와 함께 협동하여 사냥할 수도 있는 사회성을 가지고 또한 집 안에서는 반려견으로 가족과도 잘 지낼 수 있는 높은 친화력을 가지는 개를 얻고자 하였는데 그 결과 본 품종이 탄생하였고 초기에는 보헤미안 테리어라 불리기도 하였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영국과 미국에 소개되었으며 영국 켄넬 클럽에서는 천구백구십 년, 미국 애견협회는 이천십일 년에 정식 품종으로 등록되었다. 영국과 미국에서 희귀 품종으로 선정되기도 하였다. 키는 이십오에서 삼십삼 센티미터, 무게는 육 점 삼에서 십 점 팔 킬로그램이다. 전체적으로 근육이 잘 발달되어 있다. 튼튼한 중간 길이의 목이 아치형을 이루고 있으며 등은 허리께에서 살짝 높아진다. 다리는 짧고 곧으며 뒷다리가 앞다리보다 길고 발의 크기는 앞발보다 뒷발이 더 작다. 머리는 뭉툭한 쐐기 모양이고 얼굴의 털이 특징적이다. 귀와 귀 사이의 너비는 암컷보다 수컷이 약간 더 넓다. 눈은 중간 크기의 아몬드 모양으로 갈색 또는 어두운 갈색이다. 중간 크기의 귀는 아래로 젖어 있고 삼각형이다. 길고 가늘고 가벼운 털을 가지고 있으며 은은한 광택의 장식털이 있다. 색상은 검은색, 황갈색에서 세 살 이상이 되면 수색부터 백금회색이 되며 머리, 귀, 발, 꼬리에 검은색이 나타날 수 있다. 머리, 수염, 뺨, 목, 가슴, 다리에 흰색, 갈색, 노란색 무늬가 나타날 수 있으며 꼬리의 끝부분이 흰색일 수 있다. 어느 정도 털 빠짐이 있는 편이며 전문가에게 미용을 맡겨 털을 관리해주는 것이 좋다. 귀에 털이 많이 나는 경향이 있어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손질하고 청소해 주어야 한다. 고집이 세지 않고 보호자에게 순종적인 성격으로 훈련이 쉬운 편이다. 최대한 긍정적으로 보상을 통한 훈련을 진행하는 것이 좋으며 지적이고 분별력이 있어 도구 스포츠에도 적합하다. 강한 사냥 본능이 있어 산책 시에는 반드시 목줄을 해야 하고 마당에 풀어둘 경우 울타리가 쳐져 있어야 한다. 특정 개들을 이용하여 계획하에 개량되었기 때문에 유전자 다양성이 적어 슬개골 탈구, 심장병, 진행성 망막 위축, 백내장 등의 유전 질병에 취약하다.
스코티 크램프라는 신경질환에 주의해야 하는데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경련을 일으켜 움직임에 영향을 끼친다. 수명은 십이에서 십오 년이다.